후쿠시마 런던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 전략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성환입니다. 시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런던 협약과 런던 의정서 관련한 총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자세한 얘기는 기자회견문에 담아뒀습니다만, 이와 관련해서 문재인 정부는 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해양 투기가 명백한 런던 협약 일 조 위반이다라고 하는 의견서를 이천십팔 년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당시에 그린피스도 같은 의견을 제출을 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 해양 투기가 임박해진 시점에 런던 당사국에서, 어, 사무국에 법률 의뢰를 한 바, 이 부분은 당사국의 해석의 고유 권한이 있어서 이것을 사무국에서 판단하는 건 적절치 않다는 의견을 낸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총회 때 이 안건이 다뤄지지 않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이 안건이 다뤄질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 사이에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정부와는 달리 아이에이이에이 등과 협의하자고 하는 취지의, 어, 그러니까 위반 여부를 뺀 의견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동안 늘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정부와 같은 입장이다라고 했는데 아이엠오에 제출된 런던 협약 위반과 관련해서 문재인 정부와는 달리 사실상 일본에 동조하는 의견을 제출을 한 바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입장을, 어, 윤석열 정부는 명확히 왜 입장이 바뀌었는지 등을 밝혀야 할 겁니다. 또 하나는 아이에이이에이뿐 아니라 이 문제 직접 당사국인, 어, 뉴질랜드와 호주를 포함한 태평양 인근 국가 열여덟 개 국가들이 아이에이이에이와, 어, 다른, 어, 해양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곳에 과학적 자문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 자문 내용은 자세한 것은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만 아이에이이에이와는 정다른 의견을, 어, 국제해사기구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어, 실제로, 어, 데이터 양이 너무 적고 해양에 축적될 위험도 매우 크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므로 사실상 해양 배출을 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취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동안 윤석열 정부는 아이에이이에이의, 어, 보고서를 과학적으로 신뢰한다고 늘 주장해왔습니다. 그런데, 어, 해양 전문가들이 참여한 다른 기구에서 내는 과학적 보고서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는지, 그것은 또 괴담인지 여부에 대해서 판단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아이엠오 총회는, 어, 당사국뿐 아니라, 어, 아이엠오에 등록되어 있는, 어, 엔지오 단체들도 의견서를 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린피스 등이 그 단체들인데요. 이번에, 어, 이천이십삼 년 총회에서 이 문제가 공식적으로 다뤄지게 된 만큼 우리 정부도 이제는 일본 정부의 대변자로서가 아니라 한국 국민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부로서, 어, 기존에 이, 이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의 해양 투기가 런던 협약에, 어, 위반된지 여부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입장을 정확하게 밝히고 또 관련한, 어, 당사국의 피해를 고려해서 적극적인 연대 활동도 하고 또 관련한 민간 기구의, 어, 활동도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이번 시월 이일에 있는, 어, 아이엠오 총회에서, 어, 일본의 해양 투기를 막을 수 있도록, 어, 노력해야 될, 어, 거의 마지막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어, 여기 계신 의원님들이 함께 하실 예정인데요. 함께 하신 분들 소개드리면 우-, 우원식 총괄본부장님 오셨고요. 이용빈 의원님 함께하고 계시고 이용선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허종식 의원님 함께하시고요. 양이원영 의원님, 강민정 의원님, 이수진 의원님, 민병덕 의원님, 김종민 의원님, 강준현 의원님 함께 하고 계십니다. 관련해서 우원식 의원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그 김성환 의원님께서 런던 협약 의정서 총회, 아이엠오 총회에 대해서 할 내용은 잘 설명을 드렸고 또 기자회견문으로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그것과는 좀 다르게 어, 국민의힘에서 사실이 아닌 것을 자꾸 이야기를 해서 어, 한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건데요. 그 문재인 정부와 윤석열 정부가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같은 입장이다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해요. 방송에 나와서도 자꾸 얘기를 하고. 근데 그거 완전 거짓말입니다. 어, 이게 저 일본이 오염수 방류를 결정하는 이천이십일 년에 사월, 사월 십삼일 날 문재인 정부 국무조정실 보도자료로 입장을 분명하게 냈습니다. 뭐라고 냈냐면 강한 유감을 표명하고 일본의 오염수, 어, 해양 방출 결정에 단호히 반대한다 이렇게 냈고요. 또 팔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에는 반대하고 심각한 우려를 표명한다. 이렇게 분명하게 반대 입장을 두 번의 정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입장을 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어, 작년 칠월 이십이일 국무조정실 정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뭐라고 냈냐면, 과학적 객관적으로 안전하고 국제법 국제기준에 부합하게 오염수가 처리될 수 있도록 아이에이이에이와 지속적으로 협력한다. 완전히 다른 입장입니다. 어, 여기 아이엠오에다가 윤석열 정부는 문제를 제기했고, 또 아니, 문재인 정부는 문제를 제기하고 윤석열 정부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는데, 이, 이미 정부의 보도자료를 통해서도 이게 완전히 다른 입장인데 자꾸 같은 입장이라고 강변하고 가짜뉴스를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 분명하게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는 그 오늘 아침 어느 방송에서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와서 또 얘기를 하던데, 삼중수소를 내는 거는 일본, 뭐 후쿠시마 여기에서뿐 아니라 한국도 내고 중국도 내고 미국도 내고 다 내는데 왜 일본에서 내는 삼중수소만 문제를 삼냐, 이런 얘기를 자꾸 해요. 우리나라 더 많이 낸다는 둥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로 상태가 폭발하면서 그 안에 콘크리트가 다 깨졌습니다. 여기 제가 붙여놓은 사진 크질 않아서 그렇긴 한데 다 깨져 있고, 이, 이 안에 있는 게 소위 데브라라고, debris라고 그 일 호기부터 후쿠시마 일 호기부터 삼 호기까지 팔백팔십 톤의 연료, 어, 연료봉이 녹아내려서 쌓여 있는 게 팔백팔십 톤 debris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계속 meltdown이 되고 있는데, 이것이 내려서 빗물하고 섞이기도 하고 지하수하고 섞이기도 하고, 또 이것이 뜨거워지면 또다시 폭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바로 요런, 요런 형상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여기서 나오는 오염수는 다른 원전에서 나오는 그 냉각수하고는 다르게 핵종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문제는 핵종이 들어가 있는 오염수 방류를 막는 것이지 핵종이 들어가 있지 않는 냉각수를 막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거를 마치 같은 것인 양 이렇게 속이는, 어, 그, 그런 가짜뉴스에 대해서 정말 분개하고요. 정말 이렇게 공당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정부가 이렇게 가짜뉴스를 그 막, 막 저 양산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어, 지금 이제 오염수 일 톤에다가 바다를 뭐 천오백 톤인가 끌어들여 가지고 희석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준치를 맞춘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에 있는, 어, 방사성 폐기물 분류 및, 어, 처분에 관한 법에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허용 선량을 만족하기 위해서 희석하는 방법으로 처리하면 안 된다. 희석해서 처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허용 선량을 만족한, 우리나라만 돼 있는 게 아니고 전 세계가 이렇습니다. 지금은 총량 규제를 하는 것이지 희석해서 기준치만 맞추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물관리 기본법에도 그렇게 해서 희석해서 방출 기준을 맞춰서 내보내면 그건 위법이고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게 전 세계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이렇게 희석해서 내보내는 거, 그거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일본이 하고 있는 거, 이 점에 대해서도 우리가 분명하게 문제 제기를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그 유엔 인권이사회에 어, 지난번에 국회의원들과 시민단체 대표들, 어, 같이 해가지고 한 오백 분 가까이 진정을 했는데, 이런 큐알코드를 만들어서 지금 국민들한테 배포를 했는데 벌써 삼십만 명이 진정에 서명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 삼십만 명의 진정인단이, 어, 구성이 됐고요. 그리고 그것은 저희들이 프랭카드도 붙이고 큐알코드를 더 홍보할 거기 때문에 국민들의 이런 적극적인 참여가 있다. 이것도 함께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런던 협약, 런던 의정서 총회에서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중단 가능합니다. 전 세계인이 우려했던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오늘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를 시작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는 폐기물의 해양 투기를 금지한 런던 의정서 위반입니다. 런던 의정서는 선박, 항공기, 플랫폼 또는 그 밖의 해양 인공구조물로부터 폐기물이나 그 밖의 물질의 고의적 해양 투기를, 해양 폐기를 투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의 방사성 폐수의 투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육지 시설물인 원전에서 파이프라인으로 일 킬로미터를 연결해 배출하기 때문에 해양에서 투기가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해저 일 킬로미터 터널은 육지 시설이 아닙니다. 런던 의정서의 그 밖의 해양 인공 구조물에 해당합니다. 일 킬로미터 해저 터널은 해양에 속하는 해저 지하에 건설됩니다. 그러므로 일 킬로미터 길이의 해저 터널을 통하여 원전 오염수를 버리는 것은 불법 투기로서 명백한 런던 의정서 위반입니다.
또한 런던 의정서 제사 조에서는 그 밖의 인공해양구조물 및 그 부속 설비의 통상적인 운용에 수반되거나 그로부터 파생되는 폐기물은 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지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는 비정상적인 배출 물질이므로 통상적인 운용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그 밖에 인공해양 구조물에 의하여 운송되는 폐기물은 예외에서 제외하고 있으므로 명백한 런던 의정서 위반에 해당합니다.
일본 정부는 천구백구십삼 년 러시아가 방사성 폐기물을 동해에 버리자 강하게 반발하며 런던 협약의 개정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고준위 폐기물뿐만 아니라 중저준위 폐기물 역시 투기를 금지하는 런던 협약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후쿠시마 오염수는 협약 위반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논리대로라면 앞으로 모든 원전의 폐기물은 파이프라인을 통해 해양에 방류해도 국제법에 위배되지 않게 됩니다. 일본의 전형적인 내로남불 행태에 국민들은 분노합니다.
올해 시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런던에서 열리는 제사십오 차 런던 협약 제십팔 차 런던 의정서 총회에서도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문제를 공식 안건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문재인 정부가 런던 협약 주무기관인 국제해사기구에 요구한 지 삼 년 만에 이뤄진 외교적 성과이자 후쿠시마 오염수에 관한 국제적 우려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총회에서 런던 의정서 위반이 인정되면 일본 정부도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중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가 런던, 런던 협약 의정서 위반이므로 모든 당사국들이 참여하는 아이엠오 총회에서 다뤄야 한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런던 협약 위반 주장은 모두 빼고 아이에이이에이와 관심 있는 당사국 간의 의견 교환을 하자는 것으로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늘 전 정부 탓을 해왔는데 아이엠오에 제출한 정부의 입장이 일 년 만에 바뀐 이유를 명확하게 밝히시기 바랍니다.
또한 런던 협약 의정서 총회에서 검토될 과학자들의 보고서는 아이에이이에이의 보고서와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가 확실해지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호주, 뉴질랜드, 군소 도서국가 등 십팔 개국이 참여하고 있는 태평양 제도 포럼 피아이에프는 아이에이이에이 검증과는 별도로 남태평양 지역 환경 프로그램의 전문 과학자 패널에 후쿠시마 오염수 평가를 요청했습니다. 해당 검증에는 미국 우즈홀 해양연구소, 미국 에너지환경연구소, 미국 하와이대, 호주 애들레이드대 전문가들이 참여했습니다.
남태평양 지역 환경 프로그램은 올해 이월 아이엠오에 보낸 의견서에서 일본의 오염수 방류 결정은 시기상조이며 안전하다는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 따라서 다른 대안을 검토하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이 전문가들의 열한 가지 부정적 검토 내용 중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데이터의 양과 질이 부적절하고 불완전하다. 그래서 방출 결정의 근거로는 빈약하다. 둘째, 삼중수소뿐만 아니라 완전 제거하기 어려운 다른 방사성 핵종도 문제가 될 것이다. 셋째, 해저 및 수산물에 축적될 방사능 영향도 고려해야 한다. 넷째, 육상 매립 등 다른 대안이 있기 때문에 대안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한다. 다섯째, 원자로의 정상적 작동에 따른 배출이 아니기 때문에 통상적인 규정을 적용할 수 없다. 과학자들의 의견은 한마디로 일본 정부의 오염수 투기 결정은 충분한 과학적 근거가 없다. 그리고 국경을 초월한 환경 영향, 영향도 무시했다는 과학적 평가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아이에이이에이 발표만 과학이라 존중하고 야당과 시민사회 그리고 우리 국민의 정당한 문제제기를 괴담이라고 치부했습니다. 과연 윤석열 정부는 여러 국제 해양 전문가들의 과학적 평가 의견에 대해서도 괴담이라고 생각하는지 입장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런던 의정서에 따르면 분쟁 해소 절차로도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가 분쟁 당사국으로서 아이엠오에 분쟁 사항이라고 통지를 하면 중재 절차에 들어가야 하고 십이 개월 내에도 분쟁이 해결되지 않으면 즉시 중재 재판 절차가 개시됩니다. 최근 윤석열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투기에 찬성하는 건 아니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아이엠에프, 아이엠오 분쟁 해소 절차를 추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시월 열리는 아이엠오 총회에는 협약 당사국뿐만 아니라 국제기구와 아이엠오에 등록된 엔지오들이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그린피스 인터내셔널, 지구의 벗 인터내셔널, 세계자연기금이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아이엠오에 가입된 각국 정부와 함께 이들 엔지오 단체들과 생명의 원천인 바다가 일본의 원전 오염수로부터 보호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시월 아이엠오 총회에서 일본 정부의 원전 오염수 투기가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라는 점을 밝혀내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해양 투기를 철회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싸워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 이상입니다.
제가 아까 그 말한 규정, 어, 그 희석을 금지한 거, 그거는 방사성 폐기물 분류 및 자체 처분 기준에 관한 규정입니다. 거기에 팔 조 행위 제한이라고 하는 그런, 어, 규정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